이번 경기는 해설 버전으로 합니다. 고릴라야구짐과 함께하는 사야조 채널. 야구 레슨은 부산 넘버원 레슨장 고릴라야구짐에서 용병 경기도 같이 운영합니다. 레슨 플러스 실전을 함께. 이번 경기는 상승비팀이 속한 경부크리스찬리그 플레이오프 삼 강전 이 위 팀과 삼 위 팀과의 대결. 경기 하이라이트입니다. 케이에이치에이엔팀 선발 투수입니다. 첫 타자 깔끔한 안타로 출루합니다. 일 사 주자 이 루에서 장대표 바가지 안타를
갈랐다 갈랐다. 오케이.
우전 안타로 선취점을 얻는 상승비팀. 하버드 용병은 삼진아웃. 이 루 주자 장대표 삼 루 도루 성공. 일 루 주자 수리남 용병 이 루에서 걸립니다. 그 사이 삼 루 주자 홈인. 나름 괜찮은 전략이었습니다. 두 점 앞서가는 상승비팀. 상승비팀 선발 투수는 정용병왕입니다. 과연 얼마나 버텨줄까요? 일 회는 실책 하나의 플라이 세 개로 깔끔하게 처리하였습니다. 득점 장면 위주의 편집입니다.
네, 그냥 들고 안 들고 간다.
좌전 안타. 투수 플라이였는데 실책성 플레이, 타자 주자 세입됩니다. 투수 땅볼입니다. 그 사이 삼 루 주자 홈인. 세 점 앞서 나갑니다. 첫 타자 볼넷. 두 번째 타자 좌전 안타로 득점합니다. 세 번째 타자 바가지 안타. 네 번째 타자 볼넷으로 주자 무사만루. 다섯 번째 타자 삼진. 여섯 번째 타자 우전 안타.
주자 두 명 들어옵니다. 동점이 되는군요. 일곱 번째 타자 중견수 플라이. 희생타가 됩니다. 첫 번째 타자 절묘한 위치에 떨어지는 안타. 이 루까지 뜁니다. 심판 아웃 선언을 합니다. 이후 합의 판정으로 다시 번복이 됩니다. 심판이 바로 앞에서 봤는데 이상한 일이군요. 두 번째 타자 볼넷. 세 번째 타자 좌전 안타. 이 루타로 득점합니다. 네 번째 타자 다시 좌전 안타. 주자 두 명 들어왔습니다. 여기에서 투수를 교체하는 상승비팀 장대표로 교체합니다. 다섯 번째 타자 볼넷. 다시 볼넷으로 주자 만루. 일 사 만루에서 공이 빠졌는데 포수가 잽싸게 던져서 삼 루 주자 아웃됩니다. 중전 안타. 주자 두 명 들어왔습니다. 좌전 안타. 좌전 안타. 삼진으로 기나긴 이닝이 종료됩니다. 일 사 주자 없는 상황. 좌전 안타. 행운의 안타를 기록하는군요. 한 점을 얻습니다. 이 사 이 루에서 대타 정용병왕 실책으로 득점합니다. 상승비 팀 투수 교체합니다. 바뀐 투수는 나풀 현교.
왜 이러죠? 굉장히 빠른 공이네요. 첫 타자를 삼진 아웃으로 처리합니다. 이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네 번째 타자 삼진. 몸에 맞는 볼로 출루합니다. 우전안타. 볼넷으로 출루해서 무사 주자 만루. 우전안타. 주자 두 명 들어옵니다. 침대 슬라이딩을 선보이는군요. 세 점 차로 쫓아오는 상승비. 대타를 땅볼로 득점합니다. 이제 두 점 차. 대타를 나사웃으로 이닝 종료됩니다. 첫 타자 실책입니다. 이 경기에서 두 번째로 나온 실책입니다. 두 번째 타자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엄청나게 잘 친 타구입니다. 다시 점수차를 삼 점 차로 만드는 케이에이치에이엔팀. 세 번째 타자 바가지 안타. 네 번째 타자 삼진. 다섯 번째 타자 우익수를 완전히 넘기는 타구. 일루 주자 홈인하려다 중계 플레이로 아웃됩니다. 네 점 차. 시간상 마지막 이닝이 될 듯합니다.
이창민은 바꿀 생각이 없어. 전혀 바꿀.
첫 타자 볼넷으로 출루.
그래! 갔다 갔다! 그래 그래 좋아 좋아. 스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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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
우전 안타.
장대표 타구를 멀리 보냈습니다.
아, 그런 거였어? 이 씨발. 야, 야, 덕기 했다, 덕기 하나 했다. 했다, 했다, 했다. 야, 아니다, 아니다, 니 왜? 슬라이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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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이딩.
주자 두 명 들어옵니다. 삼 루타 두 점 차로 다시 따라가는 상승비. 폭투로 일 득점합니다. 다시 스코어는 한 점 차. 우익선상 라인 안으로 떨어지는 안타를 치는 수리남 용병. 이 사 이 루에서 삼진. 그리고 이어지는 타자는 대타 사야조. 삼진으로 이닝 마무리됩니다. 경기는 이렇게 해서 한 점차 아쉬운 패배로 끝납니다. 이렇게 해서 상승비팀의 이천이십사 시즌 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경기를 많이 뛴다고 실력이 늘 수도 있지만 절대적이지는 않은 듯합니다. 고여있으면 물은 썩기 마련입니다. 다들 나아지는 자신이 될 수 있는 한 해가 다들 되시고 그 길에 사야조 채널이 같이 갈 수 있는 동행자로 남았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